네, 저도 너무 깜빡 잊고 제 신분을 잊고 너무 즐거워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이제 저희 학부모 교육에서 시즌 1 치유편 오늘이 마지막 강의입니다. 그동안 첫 번째 임영주 박사님, 두 번째 정혜신 박사님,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최진석 교수님 이어서 오늘은 김현수 명지병원 교수님이십니다. 이 김현수 박사님은 굉장히 오랫동안 현장에서 아이들의 마음을 치유하면서 또 실질적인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해오셨습니다. 강의를 들어보시면 또 많이 공감하실 텐데요. 이번 시즌 1이 마무리되면 9월부터는 다시 시즌 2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갈수록 기대가 좀 되시죠? 네, 시즌 1 다 오늘까지 해서 다 강의를 들으신 분 계세요? 좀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제가 교수님한테 사인도 받았는데요. 이 무기력의 비밀, 이 책과 아마 관련 있게 강의를 하실 것으로 제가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 세대는 굉장히 의욕이 넘치는 세대였던 것 같습니다. 뭐든지 하려고 하고, 그리고 없어서 못하고 안 줘서 못 먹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의 아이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풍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풍요하지만 아이들은 정말 풍요하게 느끼고 있을까? 그리고 어떤 욕구도 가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아주 짧은 시간 내에 교수님 책을 이렇게 읽어봤는데 저도 많이 공감이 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우리 부모 마음은 좀 더 아이들이 활발하고 활력이 넘치고 좀 전에 공연을 봤던 아이들처럼 에너지가 넘치길 바라기도 하지만 실제로 또 우리 아이들은 가끔씩 짜증도 부리고 또 부모님의 마음을 후벼 파기도 합니다. 그런 게 왜 그럴까? 또 제가 취임해서 정말 안타까운 일들도 몇 번 있었습니다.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하는 고민에 많이 빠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길을 찾아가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김현수 교수님의 강의는 그런 입장에서 정말 특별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고도 있지만 실천하지 못하고 또 실천보다는 아이를 아프게 하는 말 한마디를 먼저 내뱉어 버리기도 합니다. 그런 우리의 여러 가지 습관과 행동들, 우리의 마음들을 다시 한번 오늘 강의를 통해서 한번 정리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족이 모두 함께 보내는 시간을 우리 한국 보건사회연구원에서 조사를 했는데요. 우리나라가 가장 짧습니다. 하루에 가족이 함께 보내는 시간이 평균 13분 정도 된다고 합니다. 많은 선진국에서는 가족이 함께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비교적 깁니다. 우리나라가 유난히 가족과 함께 보는 시간이 짧은데 그 이유는 뭔지 저도 한번 반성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냥 집에 돌아와서 자고 나가는 그런 가정을 여인숙 가정이라고 그러죠. 잠만 자고 나간다. 과거에는 밥은 먹었었는데 요즘은 밥도 잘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 아이들하고의 대화가 단절되면서 단절된 대화 속에서 아이들은 어쩌면 정말 한없이 외로워지는 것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오늘 김현수 박사님과 함께 그런 아이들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제 곧 이번 주가 방학이 시작이 됩니다. 이번 주나 다음 주 방학이 되면 아이하고 손잡고 너무 공부만 하자고 하지 마시고 여행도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